백두산 백 년 주기설? 이천이십오 년이 백 년째? 오늘은 근거 없는 주장과 의혹을 파헤쳐볼게. 먼저 백 년 주기설은 자연현상을 인간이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야. 더군다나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백두산에서 화산 연기가 피어올랐다 라고 남긴 러시아의 기록이 사실상 전부이고 공식 기록은 아니야. 백두산의 마지막 분화는 천구백삼 년이 맞아. 그럼 이천삼 년에 이미 분화했어야지. 백 년 주기설도 자연스럽게 아웃. 그럼 백두산이 만약 실제로 터진다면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는? 폭발로 발생한 마그마, 잔해 및 토양이 산사태 또는 흑류로 이어질 수 있어. 산폭발로 인해 발생하는 대규모 토사 및 물의 혼합물로 레효로 불리우는 산사태 또는 산성 흑류는 세상의 모든 것을 집어삼킬 거야. 강한 산성비가 내리거나 일시적인 기온 하락, 일조량 감소 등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해. 그렇지만 분명한 건 화산 전문가들이 모두가 같은 의견인 것이 있어. 백두산은 반드시 분화한다는 것. 그것이 언제가 될지는 불명확하고 예측 또한 불가능하지만 그에 대한 대비책과 정부 차원에서 미래 활동에 대한 모니터링, 경보 및 대피 지침을 반드시 세워두어야 할 거야. 인간은 자연 앞에서 더욱 겸손해야 한다. 끝.